나는 은퇴하면 쉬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은퇴하고도 다시 일하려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말이 먼저 나왔습니다. 집에 있으면 불안해서라는 말이 더 자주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묻게 됐습니다. 우리는 왜 쉬는 걸 두려워하는가를 묻게 됐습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는 멈추면 뒤처진다고 배웠습니다. 바쁘게 움직이면 가치가 생긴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은퇴가 와도 몸은 멈추지 못합니다. 손은 자꾸 일을 찾고 머리는 자꾸 할 일을 만듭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평생 일해 온 사람이 이제야 시간이 생긴 사람인데 오히려 더 초조해졌다는 겁니다. 그 초조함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종류였습니다. 아무도 나를 부르지 않는 느낌, 오늘 내가 꼭 해야 할 일이 없다는 느낌. 그 느낌이 어떤 분들에겐 공허가 되고 어떤 분들에겐 공포가 되었습니다. 나는 그 공포가 어디서 시작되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70대 선배들을 직접 찾아가 오래 앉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처음엔 모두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은퇴하고 나서 몸이 편해질 줄 알았는데 마음이 더 불편해졌다고 했습니다. 시간이 생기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시간이 생기니 괜히 불안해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 때문에 또 일을 찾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깊이 들어가자 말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그분들은 돈이 아니라 자존심을 잃을까봐 두려웠다고 했습니다. 쓸모 없어질까봐 두려웠다고 했습니다. 가족에게 부담이 될까봐 두려웠다고 했습니다. 친구들 모임에서 할 말이 없을까봐 두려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명함을 만들고 다시 출근길을 만들고 다시 누군가의 일정표 안으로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부터 후회가 시작됐다고 했습니다. 은퇴 후 가장 큰 후회는 쉬어야 할 때도 여전히 나를 몰아붙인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았습니다. 정말 쉬는 것이 게으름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인생을 낭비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 질문 앞에서 대부분의 사람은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 흔들림이 다시 일을 붙잡게 만듭니다. 하지만 선배들은 말했습니다. 그 흔들림을 견디는 사람이 결국 노후를 편하게 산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그 견디는 힘은 어디서 생길까요? 의지가 강해서일까요? 원래 성격이 태평해서일까요? 그런데 내가 만난 선배들은 뜻밖의 말을 했습니다. 의지가 아니라 연습이라고 말했습니다. 쉬는 것도 연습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처음부터 잘 쉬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평생 일하는 법만 연습했고 쉬는 법은 배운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은퇴 후에도 다시 일하는 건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자연스러움이 결국 후회로 바뀌는 순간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은 대개 몸이 먼저 신호를 보낼 때였습니다.
검진 결과가 나빠졌을 때였습니다. 잠이 얕아졌을 때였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늘었을 때였습니다. 그때 사람은 묻게 됩니다. 나는 왜 은퇴했는가를 묻게 됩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이렇게 다시 바쁘게 사는가를 묻게 됩니다. 그 질문이 시작되면 노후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방향을 바꾸는 첫 걸음은 거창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저 하루에서 의무 하나를 내려놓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스스로 만든 할 일 하나를 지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작은 삭제가 생각보다 큰 회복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쉽게 내려놓지 못합니다. 내려놓는 순간 허전함이 몰려오기 때문입니다. 그 허전함을 어떻게 통과하느냐가 은퇴 후 삶을 가르는 경계가 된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 통과법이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그 통과법을 가장 솔직하게 보여준 선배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대기업에서 오래 일하고 임원까지 지냈습니다. 퇴직금도 있었고 연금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퇴직하고 3달 만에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 말을 멋지다고 했습니다. 역시 아직 현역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그분은 웃었습니다. 하지만 웃음 뒤에 늘 같은 말이 붙었습니다. 집에 있으면 이상하게 불안하다는 말이었습니다. 처음엔 가벼운 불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잠깐 일하다가 그만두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고문직을 맡고 회의에 참석하고 보고서를 보고 전화를 받고 일정표를 채웠습니다. 그런데 일정표가 채워질수록 마음은 더 급해졌습니다. 이상하게도 퇴직 전보다 더 조급해졌습니다. 나는 왜 조급한가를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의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수치가 좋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느냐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그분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퇴직한 사람이 다시 스트레스 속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 그제야 선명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그날 집으로 돌아와 거실에 앉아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다고 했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말했다고 했습니다. 그 질문은 단순했지만 그분을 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그 다음 날 그분은 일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더 큰 결심을 했다고 했습니다. 이번엔 진짜 쉬어보겠다고 했습니다. 이 결심이 어려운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쉬는 순간 내가 쓸모없어 보일까봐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쉬는 첫날에 시계를 숨겼다고 했습니다. 시간을 보면 또 무언가를 해야 할 것 같아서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날에는 휴대전화 알림을 껐다고 했습니다. 누가 나를 찾지 않으면 불안해질까봐 두려웠지만 그 두려움을 견뎌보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날에는 일부러 아무 계획도 세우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게 가장 어렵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가 떠오르지 않는 상태가 낯설었기 때문입니다. 그 낯설음은 마치 빈방 같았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빈방에 혼자 앉아 있는 기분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다고 했습니다. 빈방에 앉아 있다 보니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이 아주 천천히 떠오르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오랫동안 눌러두었던 몸의 요구가 먼저 올라왔다고 했습니다. 좀 걷고 싶다는 생각, 따뜻한 햇빛을 보고 싶다는 생각, 아무 목적 없이 커피를 마시고 싶다는 생각. 그분은 그 요구를 따라가 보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아침에는 천천히 산책을 했습니다. 점심을 먹고는 잠깐 눈을 붙였습니다. 저녁에는 친구를 만나 수다를 떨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 순간 몸이 달라졌다고 했습니다. 숨이 편해졌다고 했습니다. 잠이 조금 깊어졌다고 했습니다. 표정이 부드러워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나는 이제 시간에 쫓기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질문을 만나게 됩니다. 그분이 한 것은 정말 노는 것일까요? 그저 아무 의미 없이 시간을 흘려보낸 것일까요? 그런데 그분은 의미라는 단어를 다르게 말했습니다. 의미는 남이 붙여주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회복될 때 생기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내 마음을 오래 붙잡았습니다. 쉬는 시간이 쌓이면 사람은 오히려 더 건강해지고 더 친절해지고 더 여유로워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쉬는 것은 게으름이 아니라 회복의 기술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목소리가 있습니다. 쉬기만 하면 불안해질 것 같다는 목소리입니다. 하루가 너무 비면 허무할 것 같다는 목소리입니다. 그 목소리를 가장 현실적으로 보여준 선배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교직에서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한 뒤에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주변에서 하는 말이 계속 귀에 남았다고 했습니다. 집에만 있으면 금방 늙는다는 말이었습니다. 뭐라도 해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분은 그 말이 틀린 줄 알면서도 마음이 흔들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을 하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복지관에서 글을 배우지 못한 어르신들에게 한글을 가르치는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뿌듯했다고 했습니다. 내가 아직 쓸모가 있다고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몸이 먼저 반응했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것이 부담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수업 날이 다가오면 마음이 무거워졌다고 했습니다.
좋은 일을 하는데 왜 이렇게 힘든가를 스스로 묻게 됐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그 질문을 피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왜 힘든지, 무엇이 부담인지 천천히 적어봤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한 문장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나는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눈치 때문에 하고 있다고 썼다고 했습니다. 그 문장을 보는 순간 그분은 조용히 웃었다고 했습니다. 나는 또 남의 기준으로 살고 있구나 라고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그날 봉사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그분의 첫 번째 실험이었습니다. 첫날은 불안했습니다. 둘째 날은 더 불안했습니다. 셋째 날에는 괜히 집안을 정리하고 싶어졌다고 했습니다. 넷째 날에는 아무 이유 없이 밖으로 나가고 싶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스스로를 붙잡았다고 했습니다. 밖으로 나가도 되지만 목적을 만들지 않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누구를 만나야 한다, 무엇을 해야 한다. 그런 목표를 붙이지 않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그냥 집 근처 공원을 천천히 걸었습니다. 나무를 보고 하늘을 보고 바람을 느끼고 벤치에 앉았습니다. 한 시간을 그냥 앉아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어떤 결론도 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저 앉아 있었는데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그때 이렇게 느꼈다고 했습니다. 이게 노는 거구나 라고 느꼈다고 했습니다. 노는 것은 무엇을 성취하는 시간이 아니라 내 마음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두는 시간이라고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 뒤로 그분의 하루는 아주 다르게 흘렀다고 했습니다. 어떤 날은 늦게 일어나 책을 읽었습니다. 어떤 날은 시장에 가서 천천히 장을 봤습니다. 어떤 날은 음악을 틀어놓고 오래 앉아 있었습니다. 그분은 무료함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무료함은 나쁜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바쁨에 묶여있던 몸이 쉬어가는 공간이라고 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야 시간을 소유하는 느낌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은퇴의 핵심이 한 줄로 정리됩니다. 은퇴 후의 후회는 돈을 더 못 벌어서가 아니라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해서 생긴다는 겁니다. 그러나 현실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돈이 필요해 쉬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 생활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일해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분들은 후회의 길로 갈 수밖에 없을까요? 내가 들은 답은 의외로 따뜻했습니다. 일을 하더라도 방식이 달라지면 후회가 줄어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방식을 보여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아파트 경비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퇴직 전에도 오래 일했고 은퇴 후에도 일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은퇴 후에도 또 일하는 전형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를 들어보면 느낌이 달랐습니다.
그분은 일을 설명할 때 일이라는 단어보다 시간을 이야기했습니다. 긴급한 일이 없으면 대부분 시간이 자유롭다고 했습니다. 근무 중에 책도 보고 바깥을 한 바퀴 걷기도 하고 앉아서 쉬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월급도 받지만 그 월급은 삶을 몰아붙이는 돈이 아니라 삶을 편하게 하는 돈이라고 했습니다. 그분이 가장 강조한 말이 있었습니다. 내 속도로 할 수 있는 일이면 그건 일이 아니라 생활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경계가 하나 생깁니다. 은퇴 후에 피해야 하는 것은 일이 아니라 주도권을 빼앗기는 일이라는 겁니다. 누군가가 정해준 속도, 누군가가 정해준 평가, 누군가가 정해준 긴장, 그 속에 들어가면 은퇴해도 은퇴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반면에 내가 속도를 정하고 내가 멈출 수 있고 내가 선택할 수 있으면 같은 일도 삶이 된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 말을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은퇴 후에도 일을 놓지 못하는 이유는 돈이 아니라 빈자리를 무서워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빈자리를 채우는 방식이 문제였습니다. 빈자리를 다시 스트레스로 채우면 후회가 커집니다. 하지만 빈자리를 내가 고른 리듬으로 채우면 후회가 줄어듭니다. 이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나는 또 다른 사례를 떠올렸습니다. 은퇴 후 작은 가게를 하는 부부 이야기였습니다. 그 부부는 하루 종일 일하지 않았습니다. 점심시간만 열고 오후에는 쉬었습니다. 남편은 바둑을 두고 아내는 친구를 만나고 저녁엔 둘이 산책했습니다. 그 부부가 남긴 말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우리는 이걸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하고 싶어서 하는 일, 재미있어서 하는 일, 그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은퇴 후 기준이 바뀝니다. 젊을 때는 얼마를 버는지가 기준이었다면 이제는 내가 즐거운지가 기준이 됩니다. 즐거움은 사치가 아닙니다. 노후에는 즐거움이 건강이 됩니다. 즐거움이 관계를 살립니다. 즐거움이 잠을 살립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쉬어야 할까요? 사람들은 구체적인 방법을 원합니다. 그런데 선배들은 방법을 말하기 전에 먼저 마음의 함정을 말했습니다. 은퇴 후에 가장 위험한 함정은 죄책감이라고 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은 느낌. 그 느낌이 사람을 다시 일로 끌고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선배들이 먼저 한 일은 죄책감을 설명하는 언어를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쉬는 중이다. 나는 회복 중이다. 나는 내 인생을 다시 배우는 중이다. 이런 문장이 죄책감을 조금씩 밀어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행동이 바뀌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이제 행동의 규칙이 필요합니다. 선배들이 공통으로 지킨 행동의 규칙이 있었습니다. 그 규칙은 아주 단순하지만 지키면 삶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규칙은 시계를 덜 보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을 보면 해야 할 일이 떠오른다고 했습니다. 해야 할 일이 떠오르면 마음이 다시 조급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아침을 느리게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일어나자마자 텔레비전을 켜지 않고 휴대전화를 먼저 보지 않고 창문을 먼저 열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규칙은 계획표를 줄이는 것이었습니다. 계획표가 있으면 성취감이 생기지만 노후에는 그 성취감이 다시 강박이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해야 한다는 문장이 어느 순간 오늘도 무엇을 해야 한다로 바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계획표 대신 선택지를 만들어 두었다고 했습니다. 걷고 싶으면 걷기, 앉고 싶으면 앉기, 읽고 싶으면 읽기. 이 선택지가 있으면 하루가 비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규칙은 속도를 늦추는 것이었습니다. 은퇴 전의 속도는 몸을 망가뜨렸다고 했습니다. 빨리 먹고, 빨리 걷고, 빨리 끝내려는 습관이 노후에도 남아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천천히 먹고, 천천히 걷고, 천천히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천천히 하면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 긴 시간 속에서 마음이 풀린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 규칙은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늘면 사람들은 심심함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모임을 늘리고 약속을 늘리고 텔레비전을 더 크게 틀기도 합니다. 하지만 선배들은 말했습니다. 진짜 행복은 혼자 있어도 편안한 상태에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아지면 관계가 오히려 가벼워진다고 했습니다. 관계가 가벼워지면 만날 때 더 반갑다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 규칙은 남의 시선을 내려놓는 것이었습니다. 노후에도 사람들은 평가를 두려워합니다. 저렇게 놀면 안 된다는 말, 저렇게 쉬면 게으르다는 말, 그 말이 마음에 박혀 있으면 은퇴 후에도 삶은 남의 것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선배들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나는 충분히 일했다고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나는 이제 쉬어도 된다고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이 정리는 생각보다 강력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리가 있어야 진짜 쉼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이 남습니다. 쉬기만 하면 인생이 허무해지지 않느냐는 질문입니다. 의미 있는 일을 해야 하지 않느냐는 질문입니다. 선배들은 그 질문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의미를 다시 정의했습니다. 의미는 거창한 업적이 아니라 내가 웃는 하루라고 했습니다. 내가 편안한 하루가 가족에게 가장 큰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건강한 하루가 주변 사람에게 가장 큰 안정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처음엔 낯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떠올리면 쉽게 이해됩니다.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부모를 보는 자식과 편안하게 웃는 부모를 보는 자식. 어떤 모습이 자식의 마음을 더 편하게 할까요? 선배들은 말했습니다. 부모가 편안하면 자식도 편안해진다고 했습니다. 부모가 스스로 행복하면 자식도 죄책감에서 벗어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은퇴 후의 최고의 의미는 내 행복을 지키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바로 제대로 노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노는 법을 알았는데도 다시 일로 돌아가는 순간이 반드시 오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을 어떻게 넘기느냐가 후회를 줄이는 핵심이 됩니다. 다시 일로 돌아가는 순간은 대개 조용히 찾아옵니다. 아침에 일어나 마음이 허전할 때 찾아옵니다. 주변에서 일자리 이야기가 들릴 때 찾아옵니다. 누군가가 아직도 일하느냐고 물을 때 찾아옵니다. 그때 사람은 흔들립니다. 나도 뭔가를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다시 고개를 듭니다. 그 흔들림을 선배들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일하는 습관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습관은 시간이 아니라 방향으로 바뀌어야 사라진다고 했습니다. 그 방향은 단순합니다. 돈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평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회복을 위해서, 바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리듬을 위해서. 이 방향이 서면 일을 하더라도 후회가 줄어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방향이 흐려지면 같은 일도 다시 족쇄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선배들은 자신만의 질문을 하나씩 갖고 있었습니다. 이 일이 나를 살리는가? 이 일이 내 건강을 깎아먹는가? 이 일이 내 하루를 빼앗는가? 이 일이 내 리듬을 지켜주는가? 이 질문에 답이 나쁘면 그 일은 내려놓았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 기준이 참 현실적이라고 느꼈습니다. 은퇴 후에는 돈보다 시간이 귀하고, 시간보다 건강이 귀하고, 건강보다 마음이 귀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돈도 시간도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선배들의 말을 한 문장으로 묶어보았습니다. 은퇴 후에 가장 후회되는 것은 쉬어야 할 때도 나를 몰아붙인 것이다. 이 한 문장은 많은 사람의 가슴을 찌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은 쉬고 싶어 하고 우리의 마음은 쉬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스스로를 몰아붙입니다. 그 이유는 강박입니다. 멈추면 불안해지는 강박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내가 사라질 것 같은 강박입니다.
선배들은 그 강박을 이렇게 다뤘습니다. 강박을 없애려 하지 않고 강박을 달래는 방향으로 갔다고 했습니다. 하루를 완전히 비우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대신 아주 작은 즐거움으로 채웠다고 했습니다. 아침 산책, 시장 구경, 도서관 1시간, 낮잠, 친구와 짧은 통화, 이 정도의 작은 즐거움이면 충분하다고 했습니다. 작은 즐거움이 쌓이면 강박은 조용해진다고 했습니다. 조용해진 강박이 만들어주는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진짜 하고 싶은 일이 떠오른다는 선물입니다. 진짜 하고 싶은 일이 떠오르면 그건 일이 아니라 삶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은퇴 후에 무엇을 해야 하느냐보다 어떻게 쉬어야 하느냐가 먼저라고 했습니다. 쉬는 법을 알면 이후의 선택이 훨씬 가벼워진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 말을 들으며 내 삶을 떠올렸습니다. 우리는 인생 전반전에서 너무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직원으로, 상사로, 가장으로, 부모로 누군가의 요구에 맞춰 살았습니다. 그 역할은 소중했지만 그 역할 속에서 나를 잃는 순간도 많았습니다. 이제 인생 후반전은 다르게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속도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그 방식의 시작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오늘 하루 내 몸이 원하는 것을 하나만 해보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편해지는 것을 하나만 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가지를 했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 인정이 쌓이면 사람은 조금씩 자유로워집니다. 선배들이 말한 최고의 행복은 대단한 여행도 아니고 큰 목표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오늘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을 내 것으로 만들면 내일이 덜 두렵다고 했습니다. 내일이 덜 두려우면 후회가 줄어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의 가장 큰 지혜는 더 열심히가 아니라 더 천천히라고 했습니다. 더 바쁘게가 아니라 더 편안하게라고 했습니다. 더 많이가 아니라 더 충분히라고 했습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도 오래 남았습니다. 나는 오늘도 누군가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지금 쉬어도 된다는 허락을 스스로에게 내리고 있는가를 물어봅니다.